안녕하세요, 저음입니다. 오늘은 극신 즉발 디트가 바뀌고 나서 내부를 가보았습니다. Let's go! 먼저 반각을 묻지고 seismic! 매우 놀랍게도 이게 헤드 어택이 아니랍니다. 족같은 게임. 이게 바로 뉴트럴. 무려 방향전환도 됩니다. 아주 좋아 보이죠?
뭐요?
근데 풀스윙 이거 좀 앞으로 계속 전진하면 안 되나요? 맨날 브레이크 걸려서 킹받네요. 이런 짜잘한 딜은 endure로 씹어줍니다. 아, 감금은 못 씹어요. 도망쳐요. 스페이스를 잘못 쓴 것 같으니 바로 각성기로 씹어줍니다. 즉발 버스의 장점은 무려 원거리 공격도 있다는 점. 아주 좋아 보이죠? 반격을 터뜨렸다면 바로 스페이스로 기절을 씹어줍니다. 준내 아프네. 보이진 않지만 녀석은 돌아오면서 이 seismic을 맞을 겁니다. 나이스 타이밍입니다. 바로 실리안 박아주며 프로켈 뚝배기를 뽀개줍니다. 싸가지 없게 바로 감금 쓸라 하네요. 시정도 아까우니 뒤로 빼줍니다. 이 새끼 점프킹인가? 뉴트럴은 PVP 모드에서 어떤지 궁금하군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크크 방방잼. 근데 제 착각인가요? 막타딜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수면폭탄 이후 벽 콤보를 야무지게 넣어줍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넌 여기서 준내 후드려 맞는 거다.
디분쿠는 너의 공격이 간지럽다. 어딜 싸가지 없게 탈출할라 그래. 아, 여기까진가 봅니다. 녀석 숨 좀 쉬게 저도 뒤로 좀 빼겠습니다. 풀스윙은 이럴 때 사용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슬슬 죽네 아픈 것 같은데 밖에 한번 나가야 할 것 같아요. 10stack이면 실수 한 번에 뒤져버릴 수 있으니 조심하며 외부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나도 어제 새벽 4시에 잤는데 8시 50분에 일어났어, 씨발.
좋습니다. 이제 외부로 도망쳐요. 18놈이 나가지 말라고 이런 장치를 해놨네요. 다행히 나가졌습니다. 초반 무적 버프로 정신 못 차리게 머리를 때려줍니다. 실리안 각이 애매하면 빠르게 아제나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 좋은데 눈뽕이 너무 심해서 안 보이는 게 단점. 이 패턴은 요리조리 피해주다가 상태 이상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 너무 잘 피하는걸요? 프로켈의 필살기가 나왔습니다. 아무 패턴의 칼긋기 패턴은 프로켈의 가장 강력한 필살기입니다. 18 보이지도 않는데 시정서도 한 번 더 그어서 많이들 여기서 죽습니다. 다행히 인듀어라 살았네요.
응.
아, 여기 보호기 있었네요. 정신없어서 시정서 썼는데. PVP 모드에서 사이즈믹과 점핑 스매시는 궁합이 너무 안 맞네요. 감금 패턴 한 곳에 너무 몰려있어요. 시정!
아, 그렇게 쓰지 말라니깐. 지랄하네. 이 새끼 쳐맞더니 반격만 쓰는데요. 빙결 패턴, 스페가 있나요? 각성기가 있나요? 돈가스가 있나요? 시정이 휴 살았다. 18겜.